2025년 초동교회 대림절 묵상 12월 9일입니다. 제목은 그가 그 양을 찾으면 더 기뻐할 것이다 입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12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한 마리가 길을 잃었다고 하면 그는 99마리를 산에다 남겨두고서 길을 잃은 그 양을 찾아 나서지 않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다. 그가 그 양을 찾으면 길을 잃지 않은 99마리 양보다 오히려 그 한 마리 양을 두고 더 기뻐할 것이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라도 망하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누가복음 15장에도 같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누가복음 15장에서는 잃어버린 양이 강조됩니다. 여기 마태복음 18장에서는 길을 잃은 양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두 말씀 모두에서 목자는 99을 뒤로하고 기꺼이 하나를 찾아 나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대할 때마다 하나와 99을 비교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99이 아니라 하나에만 집중하십니다. 그분에게는 하나가 100이고 100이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가 목자를 잃어버리고 길을 잃었다면 그가 바로 주님께서 하늘에서 땅으로 오신 이유입니다. 처음엔 우리도 목자가 없었고 길도 몰랐습니다. 누구를 따라야 할지 어느 길로 가야 할지 정말 몰랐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목자이신 주님으로 만족하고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그분을 통해 아버지께로 가는 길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내가 그가 찾아내시고 기뻐하신 하나입니다. 너무나도 소중한 하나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때로는 길을 잃은 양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고 아무도 나를 신경 쓰지 않는 것 같고 조용히 혼자 남아있는 것 같은 순간이 있죠. 그런데 오늘 말씀 마태복음 18장 12절에서 14절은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은 99마리를 두고서라도 길 잃은 한 마리를 찾아 나서시는 분이라고요. 그 한 마리가 바로 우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때로 스스로 귀하지 않다고 느끼지만 예수님은 우리 한 사람을 잃는 것을 원치 않으시고 끝까지 찾아오시는 목자이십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그것이 성탄절의 의미라고. 예수님이 아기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잘난 사람, 완벽한 사람을 찾기 위해서가 아니라 길 잃은 우리를 직접 찾아오시기 위해서입니다. 대림절은 그 예수님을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나를 잃어버린 존재가 아니라 예수님이 찾으러 오신 귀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다시 기억하는 기간이죠. 이번 성탄을 기다리면서 예수님이 나를 찾으러 오신다는 이 놀라운 사랑을 모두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 안에서 다시 하나님께 한 걸음 돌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제 뒤를 이어 묵상의 말씀을 나누어 주실 분은 임성희 집사님이십니다.